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팩트티비 고성싸다낚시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갈치 낚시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갈치 낚시 올해는 뭐 갈치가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워낙 힘든 시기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다 보니까 갈치라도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갈치 낚시에 좀 도움을 드리고자 역대급으로 정말 없던 한정수량 이벤트를 하는데 아이스박스입니다. 아이스박스. 앞에 이 두 가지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스박스인데, 갈치 낚시를 하기 위해서 또는 뭐 한치 낚시, 뭐 열기 낚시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이제 필수품이 아이스박스입니다. 아이스박스인데 아이스박스가 가격이 좀 많이 비싸죠. 사이즈가 조금 작은 뭐 준내만 사이즈 갈치 뭐 45리터, 50리터 이런 거는 가격이 그래도 뭐 한 1, 20만 원대. 가격대가 사실 좀 부담이 되다 보니까 아이스박스를 하나 구입하는데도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아이스박스를 굉장히 정말 어마어마한 가격에 할인을 합니다. 할인을 하는데 중요한 점은 이제 한정 수량입니다. 수량이 딱 정해져 있어요. 행사 기간은 일주일인데 행사 기간이 3일 안에 뭐 제품이 준비된 수량이 끝나버리면 행사는 끝이 납니다. 구입을 할 수가 없어요. 두 가지 제품인데 뭐 리터는 52리터, 72리터거든요. 20점, 20점, 딱 20개씩 밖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산 브랜드입니다. 아스테이지 배스랜드 아이스박스입니다. 요거는 52리터, 요거는 72리터인데 가격은 52리터는 정가가 18만원, 요거는 할인해서 50% 반값입니다. 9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72리터는 정가가 24만원인데 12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일주일 동안만 행사를 하는데 말씀드렸지만은 좀 아쉬운 점은 수량이 52리터도 20개, 그리고 72리터도 20개, 20개씩 막 딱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뭐 하루 만에 다 팔리면은 저희가 뭐 행사가 결국 끝이 나는 거고요. 일주일 동안만 팔리면 일주일 동안 할 건데 아마 제 생각에는 아마 빨리 좀 서둘러서 구입을 하시는 분이 그래도 구입을 좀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품 조금 상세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2리터와 72리터가 두 가지가 있고요. 제품은 동일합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52리터 한 가지만 상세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거는 정면입니다. 배스랜드 52, 72리터는 배스랜드 72라고 똑같이 적혀 있습니다. 일산 제품이다 보니까 뭐 일본어로 기본적인 설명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의 아이스박스들은 이동하기가 쉽기 위해서 이렇게 뭐 발통이 다 있죠. 발통도 딱 고정이 아니고 살짝 방향이 틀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조금 들 수 있도록 양쪽으로 좀 튼튼하게 나름 손잡이가 좀 되어 있고, 보냉력, 냉기가 빠지지 말라고 양쪽으로 여기 락이 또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 열 때는 옆으로 열고, 앞쪽에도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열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나름 제가 볼 때는 좀 편하고 견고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뚜껑 쪽인데 뭐 꼭 전체를 열지 않고 한쪽만 개봉을 해서 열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좀 잘 되어 있는 게 양쪽으로 뚜껑을 열어도 되고요. 이거 좀 좋네요. 이게 지금 다른 제품들은 한쪽만 보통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개폐형이. 근데 이거는 이쪽으로 열어도 되고 이쪽으로 열어도 되고 양쪽으로 열어도 되고, 뚜껑을 또 뺄 수도 있고. 지금 여기 딱 뚜껑 열자 말자 뭐 제품 설명서와 물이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받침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 없던 이거 옮기셔도 되고. 그리고 지금 또 한 가지 좀 재밌는 점이, 칸막이. 저희가 사실 어떤 아이스박스는 전부 다 그냥 내부가 뻥 뚫려 있는 게 단데, 이거는 내가 무슨 제품을 나눠서 뭐 이렇게 나눠서 칸칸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좀 실용적인 것 같아요. 좀 작은 사이즈 고기들 여기 담고 이쪽에는 뭐 다른 거 담고 이런 식으로. 요거 좀 굉장히 좀 실용적인 것 같고요. 반반 나눌 수 있고, 요 칸칸이 되어 있는데 3분의 1로 나누셔도 되고 이쪽에 하셔도 되고. 요거는 물 빠짐이 되어 있어서 보통 여기 물 빠짐 되어 있는 건 잘 없던데 물 빠짐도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 뚜껑도 양쪽으로 개폐형으로 이렇게 굉장히 좀 실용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야, 이거 좀 제일 재밌는 거 있습니다. 요 지금 제품만의 특징인데, 아스테이지 배스랜드 아이스박스만의 특징인데, 보통 다른 전부 다 아이스박스는 물 빠짐이 여기 있죠. 여기 있거나 뭐 이쪽 편에 있어 가지고 뚜껑을 물을 빼려고 하면은 열어 가지고 경사로 기울여야지 물이 빠집니다. 그죠? 좀 불편함이 있거든요. 물 빠질 때까지 들고 있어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와, 밑으로 되어 있어. 물 빠짐이 양쪽으로 하나씩 되어 있거든요. 돌리면 빠지게 되어 있는데, 예, 돌리면 빠집니다. 물 빠짐이 그냥 딱 그대로 그냥 이렇게 세워놓은 상태에서 밑에만 열면 돼요. 굉장히 좀 실용적인데, 물 빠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여기 밑에 열면 양쪽으로 물이 빠져요. 그리고 뚜껑도 지금 보면은 여기 잘 빠지지 말라고 뭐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양쪽으로 딱 해서 잘 되어 있고, 예, 굉장히 뭐 가볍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것 같네요. 가볍고 제품이 뭐 가격대가 좀 저렴하다고 해서 절대로 뭐 보냉력이라든지 뭐 제품이 빠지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보냉력은 뭐 굉장히 뭐 몇십만 원대 하는 3, 40만 원 그런 고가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사실 뭐 갈치 낚시를 가든 뭐 안에 밑에 보통 얼음을 채우고 뭐 2, 3일씩 바다에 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뭐 보냉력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제품은 52리터와 72리터 두 가지가 나와 있고 동일합니다. 자, 요렇게 기본적으로 아이스박스 설명을 좀 드렸고요. 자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 뭐 요런 사이즈라든지 기본적인 설명은 제가 화면에 이미지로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산 아스테이지 배스랜드 아이스박스고요. 제품은 52리터와 72리터 두 가지고 각각 수량이 행사기간은 일주일이지만 수량이 20개, 20개 밖에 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선착순입니다. 자, 52리터는 정가가 18만원인데 9만원, 72리터는 정가가 24만원인데 12만원, 20점, 20점 먼저 선착순으로 판매가 되고 나면 행사가 끝이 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구입을 하셔도 되고, 링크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소를 띄워 드릴 테니까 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동래만어낚시 직접 오셔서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 한정 수량이니까 전화로 있으면 문의를 해 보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무턱대고 오시면 헛걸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52리터, 72리터 한정 수량 20점씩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입을 잘 하셔서 낚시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